안녕하십니까. 더위가 절정입니다. 이번 편의 104편에는 이제 마을버스 철도의 시대, 그래서 이제 동북선 철도 아시죠? 여러분 왕십리에서 상계동까지 가는 16개 정류장인데 우리 땅꾼들이 한번 요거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그래서 우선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도시철도가 이제 시내버스, 여러분도 기억나시죠? 과거에 시내버스가 주요 교통수단이었는데 최근에는 시내버스가 어떻게 됩니까? 도시철도로 지하철로 그 자리를 내주고 대신 시내버스 다녔던 자리에 뭐가 다니죠? 지역과 지역 이것이 아닌 동네와 동네를 연결하는 마을버스가 다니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보통 도시철도라 우리는 지하철을 시내버스라고 생각을 하면은 바로 마을버스는 뭐냐? 요번에 저걸 하시는 2025년 개통하는 동부선, 이걸 이제 동북선을 트램 트레인이라고 그러는 거는 운행의 수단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건데, 제가 이제 이걸로 비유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트램 트레인은 소위 말해서 이제 마을버스다라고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땅꾼들인데, 자, 16개 역사 중에서 절반이 조금 못 되는 7개 역사가 바로 환승역입니다. 기존에 있는 역사하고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죽기 살기로 물건을 찾으셔야 되는데 이미 개발이 다 종료가 된 지역이죠. 여기선 뭐냐면은 사람의 통행 패턴이 있죠. 패턴에 따라서 뭐가 되냐? 상권이나 아니면 지역의 변화가 일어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런 지역의 변화, 요걸 이제 축의 이동이라고 그러는데 이 축의 이동을 우리가 전념적으로 한번 파봐야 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런 때 대로변이 어쩌니 미래가치가 뭐 어쩌니 떠들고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저희 같은 대학 교수들 이렇게 떠들고 하는데 뭐 남는 거 있으세요? 아닙니다. 그럼 우리 복부인들 땅굴은 어떻게 되냐? 바로 간단한 거예요. 생기면은 도로변 찾지 않고 뒷길 가세요. 그래도 또 없으면은 뒷길 없으면 또 다음 뒷길을 가세요. 그 다음에 거기도 없으면 또 다음 다음 뒷길을 가세요. 그 중에서 몫이 좋고 싼 놈이 최고인데 이제 그 통행이 패턴의 변화가 일어나는 걸 이걸 잘 예측을 하게 되면은 이게 미래 가치가 있는 부동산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세요. 자, 교통수단의 혁신, 이제는 트램 트레인 시대인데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서울시는 현재 도시철도가 10개 노선인데 앞으로 10개가 더 생겨서 20개 노선이 된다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바로 우리가 그동안에 타고 다녔던 9호선 여기까지의 지하철이라고 우리보다는 트램 트레인, 소위 말해서 지역과 지역을 연결하는 게 지하철이다라 그러면 마을과 마을, 동네와 동네를 연결하는 게 이게 트램 트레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제는 시대가 이제는 패러다임이 바뀌게 되면 바로 트램 트레인이다 이러니. 자, 과거에 지하철 역세권에 이런 데 투자를 갖다가 만약에 놓치셨거나 그때를 만약에 간과해서 지나치셨을 경우 이번엔 바로 뭐냐면은 앞으로 생기는 트램 트레인, 동네와 동네, 마을과 마을을 연결하는 거에 신경을 한번 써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한번 여기 설명을 드렸어요. 시외버스 시대가 시내버스 시대로 바뀌죠. 시내버스가 도시철도와 GTX 시대로 바뀌죠. 이제는 도시철도가 내부 도시철도, 바로 그게 트램 트레인이라고 보자 이거예요. 바로 뭐냐면은 이와 같은 도시, 동네와 동네를 연결하는 건 소위 말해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마을버스의 철도 시대로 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지역과 지역을 연결하는 게 도시철도 시대라 그러면은 이제는 동네, 마을과 마을을 연결하는 트램 트레인 시대예요. 자, 요거는 의정부 용인에서 먼저 출발했지만 지금 화성에서 생기죠. 대전에서도 생기죠. 그 다음에 고양시에서도 생기죠. 화성시에서도 생기죠. 이게 지금 지방자치단체별로 이 트램 트레인이 이 시대가 도래한 거예요. 소위 말해서 마을버스 철도 시대가 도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자, 그래서 이게 모두가 몇 쪽이냐면은 전부 73쪽이에요. 73쪽이고, 우리 땅꾼대학의 그 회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명을 하는 건데, 요 자료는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어떻게 됩니까? 코로나19 제4단계에 의해서 모임을 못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였는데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마포와 강남의 교대에서 모였는데 요즘에 지금 3주째 거의 한 달째 모임을 못하고 있는데, 요 자료를 여러분이 원하시는 경우에 발송을 해드리니까 우리 땅꾼대학의 회원분들은 간략하게 여기서 들으시고 그 다음에 8월 아마 중순서부터 모임이 다시 시작될 텐데 이때 여러분한테 자세하게 제가 속에 갖고 있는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같이 73쪽 중에서 빨간 색깔 나온 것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네 철도 시대에서는 뭘 배워야 되느냐? 예전에 버스가 대중교통 시대일 때는 버스 정류장이 거점인 거 아시죠? 그래서 정류장 상권을 향한 사람의 도보 흐름에 따라서 걸어가는 통행, 이제 그냥 출퇴근의 패턴에 따라서 상권이 형성됐어요. 이때는 통행에 따른 단순한 도보 상권이 최고죠. 이 도보 상권의 맥을 갖다 몫을 꽉 쥐고 있는 게 뭐예요? 그 유명한 길가표 노점상이다라고 우리는 과일이나 이런 거를 갖다가 파시는 분들이었죠. 이분들이 바로 자리한 위치가 바로 몫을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교통축이 이제 지하철로 바뀐 거예요. 그럼 지하철에는 도보 상권이 뭐냐면은 지하철 주변으로 역세권 상권으로 이젠 클러스터 상권으로 모여게 되는 거죠. 근데 이 클러스터 상권은 뭐야? 특이한 것이 유흥에 관련, 먹자에 관련된 그러한 상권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거점 역할이 지하철 교통축이 이제는 뭐냐? 마을버스 같은 트램 트레인으로 이제 변신이 될 테니 두고 보시자. 이게 미래가치 예측하는 거예요. 아셨죠? 이때 지역 간 운송에서 지정 간 내부 운송으로, 소위 말해서 마을버스 이제 철도 시대로 변하게 되면 역세권은 어떻게 됩니까? 소비 유흥거리에서 이번에는 문화 교육 콘텐츠로 변모하게 되죠. 이게 제일 대표적인 여러분들 창동 역세권 아레나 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기존 지하철용 도보 상권이 이제 축을 변화시킬 것인데, 즉 제2의 동네 상권, 트램 트레인에 대한 상권이 이제 변화를 주도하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모임 때 얘기하고 여러분 자료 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동네 이제 동북선에 있는 동네 철도의 주변 지역의 특징은 뭐냐? 우선 동북권은 운행 시간이 평상시에는 3분 50초라든가 30초라든가 또 여기에서 5분 사이에 약 3분에서 5분 사이에 한 대씩 오고, 출퇴근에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이나 또 아니면은 3분 사이에 한 대씩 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교통운행수단이 김포 골드라인처럼 두 냥입니다. 근데 여기는 요금은 지하철하고 동일하지만은 172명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바로 뭐냐면 2, 3분마다 한 대씩 다닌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약 150명씩 버스로 얘기하면 4-5대 분량이 한 번에 2, 3분마다 다니게 되기 때문에 상당한 이제 소위 말해서 왕십리서부터 저 동북권의 그 상계동까지 그동안에 가장 크다란 문제가 교통 문제 있었죠. 이거에 커다란 변화를 올 거로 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그 노도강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자, 노도강, 강북의 3대 노도강이 이쪽 지역에서는 랜드마크가 없었는데 우선 제일 먼저 배후에 100만 도시가 탄생되죠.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남양주시의 왕숙 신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남양주시는 일단 100만, 현재 60만을 넘어가고 있는데 약 100만 도시의 탄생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상계동이나 이러한 데 도봉동이나 이러한 지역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 다음에 가장 큰 건 25만 평의 창동 차량기지인데 여러분 강남의 킨텍스 아시죠? 이것처럼 제2의 킨텍스가 창동 차량기지에 들어가면은 이 지역의 심벌 마크가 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서울의 3대 학원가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강남의 대치동, 그 다음에 여러분 목동, 그 다음에 상계동인데 상계동은 사실은 서울에서 최대 규모입니다. 학원이 약 600개 정도가 몰려 있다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쪽 지역에는 약 39개 단지에서 약 6만 가구가 현재 재건축을 가장 많이 기대 수요로 기다리고 있는 게 이쪽 지역이죠. 그래서 이러한 지역에 재건축을 하게 되면 기존에 거주하고 있었던 인구에다가 새로운 인구가 유입되면서 기존에 어떻게 인구는 나가게 되면서 이게 이제 도시의 이게 축의 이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새로운 인구 계층이 들어오게 되면은 패턴이 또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서부터 이제 진행이 빨라집니다. 자, 이게 16개 중에 7개 역사가 있는 게 두 개 쪽으로 나눴고, 자, 우리가 보통 아까 얘기한 창동하고 상계의 신경제 중심지, 요거는 서울시장 되시는 분마다 누구든지 공약을 걸고, 그 다음에 대통령분들도 입후보하시는 분마다 늘 공약을 거시는데, 여기에 어떻게 되면 세 개 콘텐츠로 간다고 보면, 바로 뭐냐면 창동역 옆에 스타트 존하고 그 다음에 쇼핑 위락으로 보고, 그 다음에 아레나 라우리는 글로벌 지금 얘기하는 라이프 존으로 간다고 보시고, 그 다음에 글로벌 비즈니스 존이다 라우리는 이와 같은 세 개의 콘텐츠로 갑니다. 이것이 제2의 강북 킨텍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에 의해서 바로 뭐냐면은 주변에 창동이나 상계동이나 또 그 다음에 GTX가 들어오게 되죠. 이거에 의해서 주변에 영향이 어떻게 미칠 것인가 보시는데, 여러분 어떻게 되냐, 상계동에서 이제 왕십리까지 약 25분 정도면은 도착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역세권에 아저에서 이게 아레나 복합문화시설, 이게 창동 도시개발사업, 그 다음에 이게 동북권 도시철도인데 16개 정류장 중에서 7개가 지금 얘기하는 환승역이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7월 22일까지 봐보면은 7월 22일 날 수용 재결을 했는데 노원에서 제5차 수용 재결 신청이 들어갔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제서부터 착공이 들어간 거예요. 본격적인 착공이 들어간. 이거 10년 걸린 거 아시죠? 이제 본격적인 착공이 들어갔으니까 지금이 타이밍이다 이런 얘기예요.
타이밍에서 바로 역세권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건가를 갖다가 축의 변화를 보죠. 그래서 전체 역사 중에서 어디에서 환승이 되는가를 나왔고, 그 다음에 하나 샘플로 보자. 우리가 천하제일의 땅꾼 대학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들은 어떻게 자료를 분석하고 그리는가. 아마 우리 땅꾼 회원분들은 약 1300명의 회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일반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동북선 101역의 왕십리역인데 성동구청의 앞에서 여기가 여행자 거리인 거 아시죠? 유명한 여행자 거리. 여기가 고산, 지로가 되고, 고산지로가 되고, 요 신한 오피스텔에서 이제 뭐가 냐면 엘리베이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 트루맨 남성의원, 요거는 제가 지도를 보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의해서 바로 출입구, 이거는 특이하게 출입구가 두 개가 생깁니다. 두 개가 생기는데, 자, 요 같은 고시된 자료를 했고, 요거를 여러분이 찾아보기 쉽게 바로 요런 자료로 또 올려놨어요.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여러분 지형도 있죠. 그래서 성동구청이 어디 있다, 또 뭐가 어디 있다라는 걸 화살표하고 제가 같이 연결을 했으니까 찾기 쉬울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디냐면은 EIS라 우리는 정보관리 시스템, 환경평가 정보관리 시스템인데 여기에서 자세한 역세권이 나왔는데 제가 요 도면을 못 찾았어요. 근데 어느 분 블로거 한 분에서 요 도면을 갖다 올려놨어. 지금 얘기하는 환경평가, 여기가 EIASS라고 그러는 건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저작권하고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요걸 올려놔 드렸어요. 그래서 세 개 자료, 16개 역사에서 세 개 자료를 갖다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게 이제 도선 사거리역이고, 그 다음에 도선 사거리역에서 세 번째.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자료나 정보가 필요하시면은 다음에 오셔서 땅꾼대학을 한번 검색을 해봐 보세요. 제가 작년에 올해 이제 나이가 이제 70을 넘어갔는데 상당히 젊게 보인다라 우리는데, 이게 이제 작년에 제가 대학에서 이제 모든 강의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인생을 여러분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라고 그래서 만든 건데, 제가 사실은 유명한 NGO 단체 회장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인생 봉사를 저희 제자들과 그 다음에 가입하는 회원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겠다라고 하는데, 한번 검색해서 한번 와보세요. 그러면 각종 저희들 뭐 주로 토지에 대한 것만, 제가 대학에서 강의한 게 국토정책론하고 토지개발론이기 때문에 주로 땅에 대한 내용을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료들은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고려대역이다, 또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중앙경찰서다라고 그래서 한 개의 역사에 세 개의 자료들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다 올려놔서 여러분 월계역에서는 뭐를 찾아야 되고 월계역에서는 어느 사슴 3단지와 사슴 2단지에 어떻게 됩니까? 지금 얘기하는 출입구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주변에 어떤 통행 패턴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건가 라고 그러는 걸 갖다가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있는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갖다가 한번 이렇게 이제 쫙 보시는데, 다시 한번 마지막에는 제가 뭐냐면 동북선 지형도에 대해서 결정 고시한 내용, 이와 같이 결정 고시한 내용을 뭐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놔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땅권회원 여러분들 이 자료를 제가 거의 1주나 2주에 한 번씩 여러분들 자료들을 제공을 하죠. 앞으로 이 나올 자료가 수도권에서는 500편입니다. 자신 놓고 얘기하는 게 저희 땅권대학을 쫓아올 그러한 블로거든 카페든 모임이든 나오기 참 힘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한테 어떻게 됩니까? 제 나이가 허용하는 2025년 12월까지 이러한 자료를 제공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때까지 부자에 대한 틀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동북선, 소위 말해서 동북선을 뭐로 생각해라? 마을버스 철도로 생각해라. 이걸 가지고 한번 검토를 해보면 동북선의 접근이 상당히 쉽게 될 겁니다. 자, 우리 이 시간을 통해서 땅권대학을 통해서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